드디어 옐로스톤 National Park 앞에 왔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옐로스톤 National Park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서 있는 곳은 옐로스톤 안에 가장 아름다운 view라 할 수 있는 곳으로 제가 보고 내려서 지금 찍고 있습니다. 그랜드 티톤 국립공원이 여성스러운 맛이 있다면 옐로스톤은 제 생각에는 남성스러운 맛이 있는 것이 아닌가. 멋진 옐로스톤의 초입에서부터 어마어마한 장관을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계속 옐로스톤의 멋진 모습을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 서 있는 곳은 biscuitbasin 옐로스톤 안에 간헐천이 있는 곳입니다. 굉장히 많은 간헐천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오늘은 이제 해가 떨어지려고 하는 시간에 이게 약간 으시시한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얼마 해 전에 왔을 적에는 너무 많은 사람들이 뭐 난리가 났었었죠. 그런데 지금은 <laughs> 이렇게 조용히 쓸쓸히 저 혼자 이렇게 보니까 이게 또 다른 생각이 드네요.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보실 것이 sapphirepool, 네, 간헐천 모습인데요. 어마어마하게 멋있습니다.
여러분, 옐로스톤의 최고의 인기 장소입니다. grandprismaticspring. 엄청난 모습입니다. 이 하나를 보기 위해 옐로스톤에 1년에 500만에서 550만 명이 옵니다. US 뉴스 정보에 따르면 미국의 국립공원에 제일 많이 오는 곳이 바로 이 옐로스톤이 1위라고 합니다. 그만큼의 가치가 있는 곳이고요. 지금 보시는 이게 지오그래픽에서도 최고의 사진으로 각광받았던 곳이죠. 얼마나 잘 찍힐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상상할 수 없는 모습입니다. 굉장합니다. 이것은 cliffgeyser 밑에 땅 속에서 뜨거운 물이 위로 이렇게 계속해서 올라오는 모습을 보시고 계십니다. 자, 보시는 데가 yellowstone lake. 아까 장면 중에 위쪽 땅에서 내려오는 간헐천 뜨거운 물들이 호수 yellowstone lake 밑으로 내려가서 그 또 가까운 곳에 진흙 위로 뜨거운 물이 올라오는 거 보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물이 흘러내려서 저는 그 물이 정말 간헐천 안에 있는 물처럼 수백 배 되는 뜨거운 물일까, 또는 밑으로 내려오면서 지금 보시는 여기까지가 이제 호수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이 내려왔는데 이제 호수의 마지막 코너를 쳐서 이렇게 이제 돌아가고 있는데, 제가 이제 이 물에 손을 대보겠습니다. 여기까지도 물이 뜨거운지, 굉장히 뜨거운지는 아닌 것 같고요. 저 봐도. 그러나 간헐천에서 내려오는 물 때문에 입구 쪽에서는 굉장히 뜨거운 모습을 봤기 때문에 여기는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차! 아, 네. 밑으로 한참 내려와서 옐로스톤 lake 끝쪽락에 있는데 손을 넣어봤는데요. 물이 찹니다. 그래서 그 입구에서 봤었을 때 수달들이 이렇게 노는 것도 그림상에 있어서 이 뜨거운데 수달이 어떻게 있을까 했는데 이 밑으로 내려와서는 lake 이 아래쪽에는 굉장히 물이 차다라는 것을 오늘 이렇게 실제로 손을 넣어보고 알게 됐네요. 궁금증 해소를 했습니다. <laughs> 이곳은 옐로스톤 헤이든 밸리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정말 끝도 없이 넓은 자연 그대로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미국 국립공원에는 엄청나게 많다라는 것이고요. 미국의 모든 국민들은 이런 곳을 찾아다니며 holiday, 본인들이 쉬는 날에는 이런 곳을 다니며 공부하는 그런 것에 굉장히 열심이라는 거 여러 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국립공원을 다니면 배울 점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느끼는 것도 많고 여러분들도 한번 기회가 되면 좋은 곳들 많이 다니시기를 바랍니다. 보고 계신 곳은 하얀 mud park입니다. 아, 정말 이 옐로스톤만이 가지고 있는 신기함을 보여주는 곳입니다.
자, 보이는 곳이 그 유명한 매머드 컨트리입니다. 매머드 컨트리.
That's pretty sick looking though.
온천이라고 보기에 좀 그렇죠. 실제로 이렇게 보니까 물이 고이는 온천이 아니라 <laughs> 석회암 계단처럼 생겼습니다.
They're run by
이 특이한 생김새 때문에 여신의 테라스란 별명이 붙여지기도 했지요. 근데 말이에요. 옛날에는 이 매머드 온천 역시 그 활발히 온천수를 뿜어냈던 named 온천이었죠. 1992년부터 물이 마르기 시작하면서 이제 현재는 가끔 지금 물이 흐르나? 아, 이게 지금 저 지금 가느다란 줄기의 온천수만이 보입니다. 온천수. 그래서 이제 가느다란 줄기의 온천수가 석회암 계단을 따라 소량 흘러내리는 정도만 볼 수 있게 됐네요. 안타깝습니다.